서산 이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월 셋째 주 이룸 소식입니다. 지난주 졸업감사 예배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졸업감사 예배가 지난주 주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행복한 홀에서 있었습니다. 졸업생들은 졸업가운과 학사모를 쓰고 예배에 참석했으며 고등부 한예은 학생이 대표 기도를 맡았습니다.
이 시간 졸업감사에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담임 목사님께서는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본문으로 내가 크게 번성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졸업생들을 포함해 우리 자녀들의 신앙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가르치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도록 가르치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가르치라. 경건 생활을 가르치라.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도록 살 것을 가르칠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교회학교 졸업생들이 하나님의 부르심 헌금 특송을 드렸으며 예배 후 담임 목사님께서는 졸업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꽃다발과 선물을 나눠주시며 축하해 주셨고 기념 촬영하였습니다. 졸업생들의 앞날에 언제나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길 기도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중고등부 겨울 성령 캠프가 있었습니다. 마하나임 중고등부 겨울 성령 캠프가 기도가 답이다 라는 주제로 이월 십사일 금요일부터 십육일 주일까지 프라미스홀에서 있었습니다. 첫날은 금요 예배 참석으로 성령 캠프의 문을 열었으며 둘째 날은 공주 기독교 박물관을 다녀와 선교사님들의 발자취와 교회 중심의 독립운동의 역사를 배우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점심으로 맛있는 돈가스를 먹고 아산 이순신 빙상장으로 이동해 실내 스케이트를 타며 즐거운 시간을 보낸 후 교회로 돌아왔으며 저녁에는 성령 대망회를 통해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셋째 날인 오늘은 주일 예배로 성령 캠프를 마무리합니다. 앞으로도 중고등부 학생들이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미래를 성실히 준비해 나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빙산은 물 위에 떠 있는 부분은 작지만 물 아래 잠겨있는 얼음 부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빙산의 숨겨진 부분들이 조금씩 위로 올라오기도 하는데요. 빙산의 숨겨진 부분처럼 아이들의 신앙의 성장을 위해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헌신하며 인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한 어린 영혼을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학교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는 이룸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